이렇게 하면 두 배로 시원할까?
그렇지. 그렇게 하면 두 배로 시원해. 제주도는 이렇게 딱 걷기만 해도 되게 기분이 좋기 때문에.
어. 그니까.
음.
안 내면 나가 말보.
어, 이것도 살짝
뭘. 정말.
I'm so sorry.
Sorry. Love you more, more. 아니 이거 너무 빡센데 내 거.
저희 이번 제주도 여행의 목표는 뭡니까?
왜 갑자기 여기 힘줘?
이거 안 좋은데?
아 그래.
응.
이번 제주도 여행 목표?
응.
안 싸우고.
음. 자, 소연이가 화가 났습니다. 화난 이유는 뭐죠?
하나도 안 했는데? 다치지 말고.
안 다치고. 지금 소연이 목 컨디션이 되게 안 좋아요. 소연이 컨디션이 되게 안 좋고. 목.
아닌데 아닌데 괜찮은데? 아닌데 아닌데 괜찮은데?
자, 문 기분이 어떠신가요?
좋습니다. 아 머리.
지금 이제 경전철을 타기 전이거든요. 경전철 타기 전인데 상당히 지금 날이 덥고 후덥지근합니다.
신영아, 더운 거는 마인드 차이야.
예. 예.
나 덥다 하면은 덥고 지금 나는 시베리아 벌판 위에 어 방금 욕 같아.
그래.
나는 차가운 곳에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시원해.
그래.
지금 얼마나 시원해.
그래. 네, 저희는 이제 수속을 밟고 이제 공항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안녕.
야, 여기 보면은 저희가 원래 C 뒤쪽 좌석으로 배정받았었는데, 어, 근데 저희가 일찍 와서 그런지 그 비상구 앞쪽 좌석으로 바꿔주셨거든요.
이십일 에이, 이십일 비였어.
되게 널찍하게 할 수 있게.
안 나고 여기 있다.
맞네, 내가 저기 있어. 네. 비상구 앞쪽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소연이가 화가 났습니다. 화난 이유는 뭐죠?
하나도 안 했는데? 한번 스스로 생각을 해봐.
자, 스스로 생각해보고 살아서 봅시다, 여러분.
답.
자, 제주도에 도착을 했습니다. 저쪽 가서 한 번 더 하자. 여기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자, 제주도에 도착을 해가지고 렌터카를 받으러 가는 길입니다. 사진 안 찍어갖고 소연이 지금 살짝 기분이 안 좋아요.
아니 사진 찍고 싶은데 왜, 왜 남 눈치를 보는 거야. 한용이는 제주도 많이 와가지고 사진을 많이 찍었겠지만 나는 사진 많이 안 찍었단 말이야.
아, 사람 차 온다, 차 온다, 차 온다, 차 온다. 조심해. 옆에 좀 봐. 어?
왜? 기분 좋아. <laughs> 어? 너 그거 그 용도로 쓰지 마.
왜?
약간 그거잖아.
어, 마패 같은 느낌.
그래.
어.
내일 물에 빠뜨릴 거야. 이렇게 하면 두 배로 시원할까?
그렇지. 그렇게 하면 두 배로 시원해. 이렇게 하면 두 배로 시원할까?
두 배로 시원할까?
저희 키오스크를 이용해서 무인 배차를 받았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꼼꼼하게 확인하는 한용이
이제 주문 실을까요?
조심입니다.
자, 제주도에 도착을 했습니다.
도착을 했습니다.
저희는 지금 렌터카를 받아서 더 힐링 족욕 타임에 갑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그 가서 족욕을 한번 야무지게 조져보고
네.
그리고 다른 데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돌이 화강암입니다. 아, 현무암입니다.
뭐 화강암도 있겠지.
현무암입니다. 다 현무암이겠죠? 알고 보면 시멘트 쪼개서 이렇게 한 거 아니겠죠? 너무 짜증나. <laughs>
괜찮아서 부끄러워할 필요 없어.
너무 부끄러워.
부끄러워 안 해도 돼.
그래, 아무튼 나중에 도착해서 한 번 더 봅시다.
봅시다. 안녕.
안녕. 저희는 더 힐링타임에 왔습니다.
지금 저희는 뭐 필수 코스입니다.
필수 코스죠?
제주도 필수 코스.
네네.
네, 더 힐링타임 족욕에 왔다가 시간이 좀 남아가지고 산책을 하고 갈 생각입니다.
네.
네, 건너야 지금! 해 지금! 좋아요. 와,
화, 현무암.
현무암. 아, 진짜 예쁘다. 근데 이게 용머리, 저거 저게 용머리지.
그니까. 그니까 용머리네.
어, 용머리 뭐 별거 없다니까. 그냥 진짜 딱 하면 딱 저래. 진짜 딱 저래.
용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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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머리.
아, 용머리. 너무 예쁘지 않아?
너무 이쁘다.
맞아. 제주도는 이렇게 딱 걷기만 해도 되게 기분이 좋기 때문에.
어. 그니까.
음. 첫 번째 투어 패스 혜택이죠.
사진 찍으셔도 돼.
네.
찍으셔도 돼.
네. 감사합니다. 어때?
자, 가루를 부었더니 색깔이 예쁘게 변하기 시작을 하는데, 자, 발을 살살살 움직여 주시고요.
우와.
자, 우리 고문양이 온천물과 같은 효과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 소감을 한마디 해주시죠. 어.
지금 발이 완전 보들보들 보들보들 하고
보들보들보들 해졌지. 목 뒤는 어때? 지금 하 하지 않아? 호 하지.
합니다. 완전 좋아. 연결이다.
다음에 한번 시간 되시면 꼭 와보세요. 진짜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 네, 이동해 볼게요.
예.
네.
일단 이렇게 한 바퀴 싹 돌고 이렇게 돌고.
네, 이런 걸 하면 안 돼요.
우와. 연글이 금맥이 착하지 못해요.
어, 어. 하면 좋은
응. 현무암 비누래, 현무암.
소연이 이거 화강암 아니야?
또 맞네. 귀여워. 아, 자, 저희의 두 번째 투어 패스 도두몰에 도착을 <laughs> 했습니다. 아, 가보자.
자.
네. 자. 와, 근데 이건 진짜 중하게 생겼다. 땅콩이지.
카멜리아와 우도 땅콩과 돌하르방과 한라봉.
혜택으로 이걸 받았습니다. 이게 공짜로 줍니다.
맞아요. 이게 아까 한 개 사천 원이었나요?
삼천 원이었어요.
삼천 원이었어요.
네, 이걸 그냥 공짜로 주네요.
맞아.
오, 이 투어 패스 하시면 꼭 들리세요. 도두몰. 도두몰.
두두몰. 그거는 한용이.
그리고 이거는 소연이. 자, 여기는 어딘가요, 문소연 양?
여기는 서문시장입니다.
서문 공설시장입니다.
네.
네, 저희는 이제 여기서 저기 정육마트에서 고기를 사서 여기로 들어가면 됩니다.
네. 오, 우린 어디로 가?
저희는 제가 항상 가던 식당으로 가보겠습니다.
좋아요.
네. 자, 이렇게.
발 조심하. 내가 듣게.
아, 내가 들게.
내가 듣게.
무겁다잉.
어휴. 가득가득 주셨네.
진짜 고기 많이 주지 않아?
오.
만 오천 원인데?
그니까.
엄청 두껍고.
이렇게 딴 데 가면 한 육만 원이라 하지 않아?
그렇지. 저 뒤로 돌아서 가보자. 오늘 보배가 안 하네.
음.
자, 저희는 이제 서문 공설시장에 고기를 사서 여기가 영미 식당에 왔습니다. 네, 한번 먹어보고 맛을 평가해 보겠습니다.
생각해보겠습니다.
집중하고 있는 소연이다.
나도 남자친구 고기 좀 구워줘 보자.
짜란. 아, 잘 굽네, 왜?
그래, 내가 너 어깨 너머로 배운 짬이 있는데.
짬이 있다고 하지만 너무 고급 스킬이다. 여기는 어디죠?
제주 호텔 샬롬입니다.
맞습니다. 저희는 호텔 샬롬에 잘 도착을 했습니다. 가보시죠. 따라라따 따라라 따라라라따. 널찍한 화장실. 와, 진짜 좋다. 어, 우리 첫날은 침대 두 개구나.
음, 여기 냅두고. 어. 가위바위보 지는 사람 작은 침대 자기.
어, 근데 여기 침대 두 개짜리로 예약 안 했는데? 어, 그거 업, 업그레이드 해줬나 본데?
그러니까 우리 하나짜리 했지 않아? 아.
맞지?
한번 가위바위보 지는 사람 작은 침대 자기.
네.
안 내면 나가 말보.
어, 이것도 살짝.
뭘. 그러니까 얼른 정리를 해보고 내일을 위해 일찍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네, 내일 일찍 일어나가지고 어딜 가나요?
엑셀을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구팔일 파크에 갑니다.
아, 내일이군요.
그래서 일찍 일어나야 돼요.
아, 좋습니다.
예. 두 번째 날 아침이고 이제 호텔 샬롬에서 나와서 저희의 오늘 일정은 어떻게 되죠?
구 점 팔일 테마파크.
예, 구 점 팔일 파크에 갑니다.
테마파크.
한번 가서 뵙겠습니다. 네, 저희가 아홉 시부터 즐겨야 되는데 지금 아홉 시 반 도착이라고 돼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여행 온 거 치고 제일 빨리 일어나서 제일 빨리 준비했지만 또 늦어버렸어.
아, 맞아요.
네.
그러면은 가서 다시 제가 영상을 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화장이 조금 잘 먹은 것 같아서 기분이 좋네요. 어제 현영이가 얼굴에 팩을 해줘가지고.
예.
파란
네, 구 점 팔일 파크 도착했습니다.
도착을 했습니다.
했습니다.
빠바바바. 저기 풍력 발전소도 있어요.
네, 근데 왜 다 안 돌아가고 있지?
풍력이 필요가 없을 수도 있지. 잠깐
아, 그렇구만.
말을 아끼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정말 Sorry, love you more, more.
I'm so sorry. But I love you more.
에, 에. 안녕. 근데 여기 밑에 콩벌레 엄청 많아. 조심해서 와요. 너 왜 앞에? 여긴가?
음, 그런 것 같아.
우와, 한번 타보겠습니다.
자, 저희 오늘의 각오를 말씀해 주시죠.
아, 신영이를 이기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
<laughs> 가능하겠어?
당연하지.
한번 해보자.
가보자고.
어.
트랙 내에서는 멈추면 안 돼요.
네.
그리고 실격이 되면 기록 영상을 볼 수가 볼 수 없어.
아,
그러니까 중간에 멈추면 안 돼. 피니시 라인을 지나면 천천히 속도를 줄여달래요.
와, 멋있다. 뭔가 올라가는 길도 멋있네.
덧신을 신고 한번 야무딱지게 삼십 분 짧고 굵게.
예.
근데 코스마다 난이도가 다른 걸까?
그런 것 같아. 제일 어려운 거 다 보자.
어? 맞아. 짧고 굵게 타보자.
좋아요.
<laughs> 아! 간다! 오! 대박! 영물이! 여기 내 거! 아니 이거 너무 빡센데 내 거! 오, 이거 커브 봐!
고생한다.
야! 와! 야! 야! 오! 오! 정한용! 아니 내 코스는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커브가 많아?
운전을 자동으로 해줘요. 보세요. 이렇게 조금조금 조금 하면서. 아, 여기 뭐 이 줄이 있어가지고 인식을 하나 보네. 자, 설명을 하자면은 이렇게 보면은 오른쪽이 브레이크고 여기 뭔가 저를 촬영하고 있는 듯한 카메라가 있고 어...
자, 웬만하면 브레이크. 가자! 소연아, 가자!
This is once in a lifetime, all our stars have aligned. I need you to see this through. Someone like you is hard to come by, once impossible in my mind, made possible by you. Destiny is calling, it's ringing in my ears. I'm praying that you're holding, we'll conquer all our fears. I know I need to let go, let God point the way. 'Cause every time I take control, I lose another day. I'll tell you all I know. You gave a glimpse of heaven when the world gave me hell. And all I want is for you and I to say we loved well. Living on the high road like there's no tomorrow.